홍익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합격한 이영선이라고 합니다.
축하합니다. 붙은 학교 알려주세요.
저는 동국대, 홍익대, 세종대, 국민대, 단국대, 명지대, 가천대, 광운대, 한국공학대 총 11곳에 붙어서 홍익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 최종적으로 등록했습니다. 저는 시기별로 영수 공부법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상반기 때는 영어를 먼저 중심적으로 공부했는데 MVP랑 안태근 쌤이 주신 영어 단어장 그거를 위주로 많이 공부했고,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 추천한 천일문을 공부를 했어요. 천일문은 기본부터 심화까지 총 3번 정도 똑같은 걸 반복해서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하반기 때는 수학을 중심적으로 공부했고 기출문제들을 최소한 3회독씩은 돌려서 풀었습니다.
아까 선행학습반 때부터 왔고 초반에 좀 베이스가 부족했다고 얘기했는데 좀 공부하는 초반에 제일 힘든 게 뭐였는지 혹시 기억에 나는 게 있어요?
저 공부 초반 때는 일단 공부하는 것 자체가 어려웠는데 우리 잘 장정희 선생님께서 잔소리로 저를 많이 공부 습관 잡아주셔서 공부 습관의 형성에 참 도움이 됐습니다. 우선 저는 선행학습 때부터 장정희 선생님 수업을 들었는데 선생님이 엄마같이 잔소리 많이 해주셔가지고 공부 습관 형성에 많이 도움됐고, 상반기 때 천재 문제풀이랑 기출문제 문제풀이가 실질적으로 문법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안태근 쌤이 주시는 영어 단어장이 정말 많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는 게, 특히 광운대학교 문제 풀 때 숙어 문제 첫 문제에서도 안태근 쌤이 주신 프린트에서 숙어 똑같은 문제 나왔었고, 또 논리 한 문제가 태근 쌤이 마지막 수업 때 주셨던 프린트에서 그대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바로 풀 수 있어서 광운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최초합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초초합이에요?
네, 광운대학교 최초합이에요. 그리고 수학은 매주 테스트를 보는데 그 테스트가 시험 긴장도를 좀 많이 완화시킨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모르는 게 있어도 그 테스트를 통해서 많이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험 볼 때마다 제가 늘 10등 딱 그 정도였어요. 잘 보면은 7등, 못 보면은 11등, 12등. 그 점수를 보면서 진짜 3등 안에, 1등 안에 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공부하고 동기부여가 진짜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저는 20kg가 빠졌어요. 저는 사실 슬럼프가 왔다가 사실 저는 극복을 못한 케이스거든요. 왜냐면 살이 너무 많이 빠지고 빠지면서 코어 근육도 같이 빠져서 목 디스크랑 허리 디스크가 같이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어쩔 수 없이 병원 가면서 공부했던 게 많이 힘들었는데 그때 좀 많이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부평 캠퍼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동국대생, 인하대생, 건국대생 유튜브 버티면은 합격한다? 그 영상이 있거든요. 그걸 진짜 많이 봤어요. 그거 보면서 다시 공부하겠다고 마음을 다잡았었어요.
홍익대생은 안 봤네요.
<laughs> 저는 두 가지를 당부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목이랑 허리 디스크 관리를 꼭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처음에는 방치하고 안 아픈 것 같은데 하고 참고 하다가 나중에 정말 크게 돌아와서 공부를 못하고 병원에 가는 경우가 진짜 많이 생기거든요. 운동은 안 해도 허리랑 목 디스크 스트레칭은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이 이걸 지금 언제 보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늦지 않았던 걸 말해주고 싶어요. 9월 달이든 10월 달이든 12월 달이든 그리고 시험 전날이든 지금 보는 과목들이 그리고 공부가 성적이 안 오른 것 같아도 딱 시험 볼 때 들어가면은 성적이 많이 올라가 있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전 공부하면서 그게 가장 제일 상반기 때 공부를 못한 게 후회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포기하지 않고 지금이라도 꼭 마지막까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홍대가 이제 상권이 주위에 놀 것도 많고 뭐가 많은데 학교 입학하면 뭘 제일 하고 싶어요?
저는 <laughs> 딱히 그런 건, 그냥 도서관 가서 공부하겠습니다.
정말요?
저 노는 건, 네, 노는 거는 돈이 많이 아깝다고 20살 때부터 생각해서 옛날에 많이 놀았어요.
열심히 학교를 다니자.
<laughs> 네, 옛날에 많이 놀아서 이제는 공부할 때가 오지 않았나 싶어요.
아, 맞아요.
네.
결국에는 이게 다 때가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다 때가 있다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